안녕하세요. 주왕산에 산책 왔습니다. 어, 어. 지금은 추워요, 추워요.
이제는 뭐 여름 배추가 잘생겼나요? 그
저 쌈배추네, 쌈배추. 두 달 남았나? 돼지고기 듬뿍 넣고. 요거는 먹다 돌아다닌 김치. 이 퍼런 잎이 또 찌개 안 맛있어요. 이거는 뭐 먹다 남은 김치는 이렇게 다 넣어버려요. 이렇게 김치로 넣어요. 어, 왕창 넣어버려요. 막내딸도 좋아하니까. 아이고. 이제 육수는 요게 조금 진하게 내줘서 여기다 물을 좀 섞어야 되겠죠? 물을 좀 섞어줘. 자, 양파를 꼭 넣어줬어요. 양파 이렇게 해서 이제 헐, 오, 한 냄비가 돼버렸네요. 수박 넣어서 싱거우니까 요 조선간장을 조금 넣고. 몇 개 할까요? 두 개요? 여섯 개요? 여덟 개요? 여섯? 요거 할 정도는 되네. 감자볶음 좋아하지 너도? 어? 소금. 요거를 이제 뚜껑을 살짝 덮어놓으면은 익었쥬. 요렇게. 저희는 우리 막내가 좋아하는 비엔나 소세지. 오늘 저도 요게 맛, 요게 먹고 싶네요. 이렇게 아주 얇게 썰어가지고요.
어머, 다리가 다 벌어져. <laughs> 이걸 원해요, 머스타드를? 에? 우리 막내가 진미채를 좋아하니까 두 개만 하면 되겠다. 숲. 가지를 좀 넉넉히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좋아하는 청양고추. 오늘은 요렇게 먹고 싶네요, 왠지. 밥 불을 줄여주세요. 오, 여보, 오늘은 김치찌개 한 뚝배기씩이야.
한뚝배기.
아, 오, 얼른 먹고 싶다. 가지만. 김치찌개 한 뚝배기 하세요. 딸내미 저기 나무젓가락하고 나무숟가락.
안녕하세요, 동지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오늘 새벽에 네 시 반에 일어나서 밭에 가서
어, 추석 배추 심었어요.
어, 밭도 정리하고 당신 트랙터로 밭 털고.
추석 배추가 잘 되면 이벤트가 가능할 수도 있어요.
아니 이렇게 좀 까치파파가 욕심을 부리는데 지금 팔월에 자기 수술이 잡혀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인데.
아, 골든타임을 한번 봅시다.
<laughs> 근데 추석이 구월 말인데 추석 배추를 심긴 심었는데 심어서 명절에 이렇게 한번 이벤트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하긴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오늘, 오늘은 그래도 좋아하는 감자, 감자볶음.
장담은 못해요. 예. 밭에 갔다 왔는데 너무 지금 배가 고파서 얼른 김치찌개랑, 김치찌개랑 가지밥, 가지밥 요즘 제철 가지밥하고 감자볶음.
감자볶음. 이거. 가지밥.
여보, 감자볶음 당신 좋아하지?
와, 고기, 고기가 이게 종류가, 오.
아. 자, 김치찌개 한 뚝배기 하시소.
오. 야, 잡초가,
음.
잡초가 잠시 안 갔는데 그렇게 산, 산이 되었더라.
여보, 잠시 안 가지 않고 오래, 오랫동안 <laughs> 안 갔어.
음.
그냥 오이 따고, 어?
음.
토마토 따먹고 이렇게만 하고 손, 손을 안 봤지. 당신이 바빠갖고. 음. 근데
음.
김치찌개가 너무 구수하고 맛있다. 그리고 나는 오늘 이거 생된장이 먹고 싶더라.
뭐, 그거 뭐, 맛있다 생각난다.
음, 생된장에 들 참기름 해가.
음.
기가 막혀. 음, 맛있어. 아, 김치찌개도 뚝배기에 먹으니까 좀 색다르다. 그지?
그치.
음. 뭔가 탕 먹는 느낌이다. 그지? 김치탕, 김치탕.
음. 우리 이제 오늘 밭 털고 뭐 배추 심고 이거 사진 보내주면서
음,
그랬더니 음, 보니까 너무 힘들잖아, 자기야.
음,
응? 그래 내가 그랬어. 특히 어르신들 할머니들이 왜 자기 집에서 텃밭에 농사해가지고 오일장에 갖고 오고 이렇게 하잖아.
에,
절대 농사지은 사람들 물건은 깎지 마라.
음,
여보, 우리도 텃밭 해보지만 이거 하기까지 얼마나 힘들어, 여보. 어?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웃돈은 못 주더라도, 어?
음,
깎지는 마라. 장사하는 사람들 거는 깎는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특히 농산물은 말이야.
그렇지.
얼마나 힘들어요.
힘들지.
공산품도 아니고. 어.
음,
할매들이 밭 일일이 매가면서. 응?
맞아.
응. 보통 일이 아니거든.
농사라는.
동지님들도 농사 해보신 분들은 알 거라.
그렇지.
나는 김치찌개가 지금까지 먹어본 중에 오늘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보.
그렇지.
밭일하고 와서 그런가? <laughs> 역시 입맛 없으신 분들 움직이세요. <laughs> 오! 웬일로 말았어요? <laughs>
아,
아, 소세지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응?
소세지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
그래. 저 한 번씩
음. 음. 아. 여보, 밥 다 먹었어 벌써. 좀 천천히 먹으라니까.
나 다 먹어.
응? 야, 너는 김치를, 어우, 나 이거 먹어야 되겠다. 이따가 좀 이따. 아깝다.
소세지는
응?
누룽지 있잖아.
응, 누룽지 해야지.
응, 응, 응?
아, 지금 만족스럽게 먹는다.
이거?
음. 에이, 주야.
아. 이런 게 있어.
음.
뿌리가 시드는데, 어? 줄기가, 뿌리가 시들면 안 되잖아. 그래, 뿌리는 농촌이고, 뿌리는 생명산업이지, 사실은.
아, 별로 집중이 안 된다, 당신 말이, 여보.
맞지?
이게 맛있어갖고. <laughs> 미안.
아니, 뿌리가 튼튼해야 되지.
<laughs> 미안해.
농촌과 이 농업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시스템이나 이런 게 잘 이렇게 국가가 이렇게 해줌으로 해가 농사 짓는 사람들 도와주는 게 아니고 먹거리가 사는 거지. 먹거리가 살면 국민들의, 국민들 건강이 회복되잖아.
아니 그래 어떤 분이 나 그때 풀 뽑고 있는데 애국하시네요 하면서 어?
응? 응. 그런 게 중요한 거지. 어, 어, 어.
수입 농산물 안 사 먹고 애국하시네. 그 근데 뭐 여건이 되니까 하고 여건이 안 되면 또 어떻게 사 먹는 대로 사 먹어야지.
그치.
이게 희한하다.
왜?
맵쌀로 한 누룽지보다 이거 찹쌀로 한 누룽지가 정말 맛있네.
그러니까 찹쌀 눌어가지고 백숙도 하잖아.
음. 그러니까 이 맛있네.
응.
음.
차지지 뭐.
희한하네.
응. 왜 앞에만 걸로 옆에 또 있는데 보이기냐.
안 보이니까. 그래서 뭐다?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응?
잘 먹었습니다.
아우, 여보 이제 푹 쉬세요.